네, 이번에는 그 아반떼 N의 Amazon Grey 색깔 좀 있는 지점을 찾아왔습니다. 요 색의 좀 외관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조명에 따라서 색깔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, 네, 이렇게 좀 그레이 색깔과 그 다음에 거기에 약간 그 녹색기에 색깔이 입혀진 것을 확인이 가능합니다. 뒷모습 한번 보실게요. 네, 이런 모습이고요. 좀 색깔이 은은하면서 좀 스포티한, 네, 그런 것을 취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하나 좀 요 차에서 확인이 된 거는 뭐냐면은, 이 차에는 N 라이트 스포츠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. 네. 그런데 썬루프가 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하니까는 이 시트에 실제로 앉았을 때 헤드룸이 꽤 좀 넉넉하게 확보가 되는 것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헤드룸은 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. 특히 썬루프를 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다 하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. 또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 거는, 이 차는 기본으로 달려나오는 타이어가 미쉐린 PS4S 타이어인데, 거기 뒤에 보면은 HN이라는 그런 마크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현대 N 순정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시중에 있는 애프터마켓용 그 PS4S랑은 또 다르게 요 아반떼 N, 그러니까 현대 N 모델에 더 잘 어울리도록 그렇게 공동이 개발된 OEM 타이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요거까지가 그 아반떼 N의 Amazon Grey 색깔이었습니다. 네, 좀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